십구 세기 중반 격동의 시대를 맞이한 청나라. 그 거대한 제국의 심장부에서 한 여인이 역사의 전면에 나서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바로 서태후. 청나라의 운명을 손에 쥐고 흔들었던 마지막 실권자였습니다. 천팔백삼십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 베이징 근교 안후이성에서 서태후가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본명은 여평나라씨, 이름은 행정 또는 행아로 알려져 있죠. 비록 그녀의 가문이 황실의 최고 명문은 아니었지만 만주족 귀족의 혈통을 지니고 있었고 꽤나 풍요로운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어린 서태후는 여느 규수들과는 달랐습니다. 총명하고 재치 있었으며 특히 글솜씨가 매우 뛰어나 어릴 때부터 주변 사람들의 칭찬이 자자했죠. 단순히 예쁜 외모를 넘어선 지적인 능력은 훗날 그녀가 황궁의 치열한 권력 투쟁에서 살아남는 데 결정적인 자산이 됩니다. 마치 조용한 물속에서 뿌리를 내리듯 그녀는 훗날 펼쳐질 거대한 역사의 무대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십칠 세가 되던 천팔백오십일 년 서태후는 황제의 후궁을 뽑는 선수 선발에 참여합니다. 당시 후궁 선발은 수백, 수천 명의 미녀들이 모이는 국가적인 행사였죠. 치열한 경쟁 속에서 어린 서태후는 뛰어난 미모와 비범한 지성으로 함풍제의 눈에 띄게 됩니다. 그녀는 난귀인으로 입궁하며 황궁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입궁 후에도 그녀의 총명함과 눈치는 함풍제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녀는 놀라운 속도로 궁중의 지위를 상승시킵니다. 난귀인에서 의귀인, 의빈, 의비로 거침없이 승격하며 궁중 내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지게 됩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육 년 마침내 그녀는 황실의 오랜 숙원이었던 아들을 낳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훗날 동치제가 되는 제순입니다. 당시 황후였던 자한태후가 아들을 낳지 못한 상황에서 유일한 황자의 생모가 된 서태후의 존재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아들을 통해 그녀는 황태자의 어머니로서 이제 권력의 중심에 한 발짝 더 다가가게 됩니다. 이 순간부터 그녀의 인생은 단순한 후궁을 넘어 청나라의 운명을 좌우할 거대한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평화로운 듯했던 황궁의 시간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천팔백육십 년 청나라는 제이 차 아편전쟁으로 인해 건국 이래 최대의 위기를 맞이합니다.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의 베이징 침공이라는 전례 없는 사태에 직면한 함풍제는 충격과 공포 속에서 수도를 버리고 열하로 피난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듬해 예기치 않게 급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하죠. 그의 죽음은 청나라의 또 다른 격랑을 예고했습니다. 함풍제는 어린 아들 제순, 즉 동치제를 위해 여덟 명의 대신들에게 섭정을 맡겼습니다.
이들을 고명대신이라 불렀는데 이는 황제의 유지를 받들어 어린 황제를 보필하라는 뜻이었죠. 하지만 이 고명대신들은 황제의 유지를 받들기보다 자신들의 권력을 독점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이들의 독선적인 행태는 황실 내부의 불안감을 고조시켰고 특히 어린 아들의 미래와 자신의 권력 기반을 걱정하던 서태후에게는 큰 위협으로 다가왔습니다. 서태후는 이 위기를 정면 돌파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녀는 황후였던 동태후와 함풍제의 이복 동생이자 개혁적인 인물인 공친왕 이신과 은밀하게 연합합니다. 이들의 목표는 단 하나, 고명 대신들의 권력 독점을 저지하고 황실의 권위를 되찾는 것이었습니다. 천팔백육십일 년 마침내 서태후는 동태후, 공친왕 이신과 함께 신유정변을 일으킵니다. 이 정변은 단순한 궁중 쿠데타가 아니었습니다. 서태후는 치밀한 계획과 단호한 실행력을 발휘하여 고명 대신들을 숙청하고 정변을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마치 잘 짜인 연극처럼 그녀는 핵심 인물들을 체포하고 처벌하며 순식간에 권력의 판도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정변 성공 후 서태후와 동태후는 양궁청정을 선언하며 공동섭정을 시작합니다. 표면적으로는 두 태후가 함께 어린 황제를 대신해 국정을 운영하는 형태였지만 실제로는 서태후가 모든 정치적 결정을 주도하게 됩니다. 그녀의 타고난 정치적 감각과 결단력은 혼란스러운 청나라를 이끌어갈 강력한 리더십으로 작용했습니다. 이로써 서태후는 공식적으로 청나라의 최고 실권자로 등극하게 됩니다. 이 피비린내 나는 권력 투쟁 속에서 서태후는 단순한 후궁이 아닌 강철 같은 의지를 가진 정치인으로 거듭났습니다. 신유정변을 통해 권력을 장악한 서태후 앞에는 거대한 난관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제이 차 아편전쟁의 후유증과 곳곳에서 터져나오는 민란, 그리고 심각한 국가 재정 문제까지 청나라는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해 있었죠. 하지만 서태후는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 적극적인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그녀는 과감하게 한족 출신의 인재들을 중용했습니다. 특히 증국번, 이홍장, 좌종당과 같은 걸출한 인물들에게 중요한 직책을 맡겨 국난 극복에 앞장서게 했습니다. 이들은 서태후의 전폭적인 지지 아래 태평천국난을 성공적으로 진압하고 청나라의 피폐해진 국가 재정을 회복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 시기를 역사에서는 동치중흥이라 부릅니다. 서태후의 리더십 아래 청나라는 잠시나마 번영의 기운을 되찾았고 백성들의 삶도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는 듯 했습니다. 서태후는 단순한 안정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서양 열강의 압도적인 군사력과 과학기술을 직접 목격한 그녀는 청나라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서구 문물을 받아들여 근대화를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양무운동의 시작이었습니다. 서태후는 근대적인 군수공장을 건설하고 해군을 창설하는 데 적극적으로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서양의 선진 기술과 문물을 직접 배우기 위해 해외 유학생들을 파견했습니다. 이들은 서구의 학문과 기술을 습득하고 돌아와 청나라 근대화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양무운동은 청나라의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었습니다. 군사, 산업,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개혁적인 시도가 이루어졌죠. 물론 당시 보수파들의 강력한 반발과 서태후 자신의 한계로 인해 양무운동은 완전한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러한 의지와 노력은 침체되어 있던 청나라의 근대화를 위한 중요한 초석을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서태후는 단순한 수구적 인물이 아니라 위기 속에서 나름대로 국가의 미래를 고민하고 변화를 모색했던 복합적인 인물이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권력의 정점에 오른 서태후는 점차 자신의 권위를 위협하는 존재들을 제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첫 번째 그림자는 바로 그녀의 공동 섭정 파트너였던 동태후였습니다. 야사에서는 서태후가 동태후를 독살했다는 의혹이 끊이지 않습니다. 물론 공식적인 기록은 아니지만 당시 서태후의 권력욕과 동태후의 급작스러운 죽음이 맞물려 이러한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동태후의 죽음으로 서태후는 명실상부한 청나라의 유일한 최고 권력자가 되었습니다. 이후 그녀의 아들이자 어린 황제였던 동치제가 성인이 되어 친정을 시작했지만 서태후의 그림자는 너무나도 거대했습니다. 동치제는 어머니의 지나친 간섭과 압박 속에서 제왕으로서의 능력을 제대로 펼치지 못했습니다. 어머니의 강력한 통제에 좌절감을 느끼고 방황하던 동치제는 결국 천팔백칠십오 년 십구 세의 젊은 나이에 병사하고 맙니다. 그의 죽음 역시 의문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서태후가 동치제를 독살했다는 소문도 있었으나 기록에 따르면 천연두 합병증으로 사망했다고 전해집니다. 아들의 죽음은 서태후에게 또 다른 권력 공백을 의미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섭정 체제를 공고히 하기 위해 또다시 어린 황제를 즉위시키기로 결정합니다.
그녀가 선택한 인물은 바로 그녀의 여동생 아들이자 자신의 조카였던 광서제였습니다. 당시 네 살에 불과했던 광서제는 서태후의 꼭두각시 황제에 불과했습니다. 서태후는 어린 광서제를 대신하여 다시 섭정을 시작하며 자신의 권력을 더욱 확고히 다졌습니다. 광서제는 성장하면서 청나라의 위기를 직시하고 서양의 문물을 받아들여 개혁을 이루려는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그는 서태후의 지지를 받으며 추진되었던 양무운동의 한계를 깨닫고 보다 근본적인 개혁을 시도합니다. 이것이 바로 무술변법입니다. 광서제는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본받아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걸친 대대적인 개혁을 추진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서태후와 보수파 대신들은 광서제의 급진적인 개혁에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자신들의 기득권이 위협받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서태후는 무력으로 광서제를 제압하고 그를 자금성 영대에 유폐시킵니다. 광서제가 추진했던 무술변법은 불과 백 일 만에 좌절되고 말았죠. 이 사건으로 청나라의 마지막 근대화 기회는 무산되었고 개혁의 불씨는 꺼져버렸습니다. 두 황제의 비극적인 삶은 서태후의 강력한 권력욕과 그로 인한 제국의 어두운 그림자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권력을 독점한 서태후는 점차 자신의 개인적인 욕망을 채우는데 몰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사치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서태후의 하루 식사는 백이십팔 가지가 넘는 호화로운 요리로 구성되었으며 심지어 끼니마다 메뉴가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값비싼 보석과 최고급 비단옷을 즐겨 입었고 개인적인 향락을 위해 막대한 국가 재정을 탕진했습니다. 특히 서태후의 사치를 상징하는 가장 대표적인 사건은 바로 이화원 재건입니다. 이화원은 원래 청나라 황실의 여름 별궁이었으나 제이 차 아편전쟁 때 파괴되었습니다. 서태후는 이 이화원을 자신의 개인적인 휴식처로 만들기 위해 엄청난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녀가 이화원 재건을 위해 해군 군자금을 유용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청나라는 서구 열강의 위협에 맞서 해군력을 강화해야 하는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서태후는 국가의 안위보다 자신의 사치스러운 생활을 우선시했고 결국 이 군자금 유용 사건은 훗날 청일전쟁에서 청나라가 패배하는 결정적인 원인 중 하나가 됩니다. 돈이 없어 제대로 된 군함을 만들지 못하고 심지어 포탄도 부족했던 청나라 해군은 일본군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태후의 탐욕은 그녀의 측근들에게도 전염되었습니다.
그녀의 총애를 받았던 환관 이련영과 같은 인물들은 황제의 권위를 등에 업고 온갖 부정부패를 저질렀습니다. 뇌물과 특혜가 만연했고 관료들은 백성들을 수탈하며 자신들의 배를 불렸습니다. 이러한 부정부패는 청나라의 국력을 더욱 약화시키고 백성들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었습니다. 백성들의 불만은 극에 달했고 이는 제국 몰락을 촉진하는 치명적인 독이 되었습니다. 서태후의 사치와 부정부패는 그녀가 이룩했던 동치중흥의 성과를 퇴색시켰고 청나라의 운명을 더욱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천구백 년 청나라 전역에서 반서양, 반기독교를 외치는 거대한 민중운동이 일어납니다. 바로 의화단 운동입니다. 이들은 부청멸량을 내세우며 외국인과 기독교인들을 공격했습니다. 처음에는 의화단 운동을 탄압하던 서태후는 이들의 반외세 감정을 이용하여 서구 열강과의 전쟁을 선포하는 엄청난 오판을 저지릅니다. 그녀는 의화단이 신비로운 힘으로 서양 군대를 물리칠 수 있다고 믿었을까요? 혹은 이 혼란을 통해 서구 열강의 압력에서 벗어나려 했을까요? 하지만 서태후의 이러한 결정은 엄청난 패배를 가져왔습니다. 영국, 미국, 프랑스, 독일, 러시아, 일본 등 여덟 개국 연합군이 베이징으로 진격했고 청나라 군대는 물론 의화단 역시 연합군의 막강한 화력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졌습니다. 결국 베이징은 연합군에게 점령당하는 굴욕을 겪게 됩니다. 서태후는 어린 광서제와 함께 급하게 서안으로 피신해야만 했습니다. 베이징이 점령당하고 황실이 피난 가는 초유의 사태는 청나라의 국력을 전 세계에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서태후는 피난지에서 굴욕적인 협상을 진행해야 했고 그 결과 천구백일 년 신축조약을 체결합니다. 신축조약은 청나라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불평등 조약 중 하나였습니다. 막대한 배상금은 물론 외국 군대가 베이징에 주둔하는 것을 허용하고 청나라의 여러 이권을 서구 열강에 넘겨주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조약으로 청나라는 사실상 반식민지 상태로 전락하고 맙니다. 의화단 운동을 이용해 자주권을 회복하려던 서태후의 시도는 오히려 제국을 더욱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서태후의 정치적 오판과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한 한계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됩니다. 절대적인 권력을 누리던 서태후에게도 마지막 순간은 찾아왔습니다. 천구백팔 년 십일월 십사일 유폐되어 있던 광서제가 갑작스럽게 사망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다음 날인 십일월 십오일 서태후 역시 세상을 떠납니다. 광서제의 죽음과 서태후의 죽음이 거의 동시에 일어난 것은 수많은 역사적 의혹을 낳았습니다.
특히 서태후가 죽기 직전 자신의 권력을 위협할 수 있는 광서제를 독살했다는 의혹은 지금까지도 풀리지 않은 역사적 수수께끼로 남아있습니다. 서태후 사후 청나라는 더욱 급속도로 쇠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억눌렀던 개혁의 목소리와 민중의 불만은 더 이상 통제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고 결국 천구백십이 년 신해혁명으로 청나라는 멸망하며 이백육십팔 년간 이어져 온 제국의 역사는 막을 내립니다. 서태후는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인 푸이를 즉위시키며 청나라의 명맥을 이어가려 했지만 이미 기울어진 제국의 운명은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오랫동안 서태후는 사치와 무능, 전횡의 상징으로 비난받았습니다. 서구 열강의 침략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고 근대화의 기회를 번번이 놓쳤으며 자신의 권력 유지를 위해 황제들을 희생시켰다는 비판이 지배적이었죠. 하지만 최근에는 서태후에 대한 새로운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역사가들은 그녀가 당시 시대적 한계 속에서 나름대로 청나라를 안정시키고 양무운동과 같은 개혁을 추진하며 서구 문물을 받아들이려 노력했던 복합적인 인물로 보고 있습니다. 그녀의 개인적인 욕망과 실책은 분명 존재했지만 그녀가 없었다면 청나라가 더 일찍 붕괴했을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서태후의 삶은 단순한 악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격동하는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 중국 근대사에서 권력과 욕망, 개혁과 보수 사이에서 고뇌하며 방황했던 한 여인의 치열한 기록이자 거대한 제국의 흥망성쇠를 깊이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우리는 서태후라는 인물을 통해 역사의 복잡성과 인간 본연의 다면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서태후를 어떤 인물로 기억하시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